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들이 이 스마트폰 카메라를 통해서 동영상을 촬영하는 중에 똑같은 장면을 이 카메라로, 같은 카메라로 사진으로 남기면 좋을 때가 있습니다. 동영상을 촬영함과 동시에 같은 장면을 사진으로 촬영하는 방법입니다. 다른 카메라를 활용하지 않고 현재 촬영하고 있는 이 스마트폰 카메라를 통해서 말입니다. 별도의 카메라를 이용해서 그 장면을 촬영할 수도 있습니다만 두 개의 카메라를 준비하기는 쉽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이 카메라를 통해서 동일한 장면을 사진으로 남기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물론 동영상을 촬영한 후에 그 영상을 보면서 그 장면을 캡처할 수도 있습니다만 동영상 촬영과 함께 같은 장면을 사진으로 남긴다면 더 편리할 것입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카메라가 동영상을 촬영하는 모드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동영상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물론 편의상 앞에는 움직이지 않는 액자 하나를 두었습니다. 동영상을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 동영상이 현재 촬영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위에 보시면은 이 시간이 나타나고 있죠. 이렇게 촬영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장면을 그대로 사진으로 촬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현재 동영상은 촬영되고 있습니다. 똑같은 현재 설치된 이 카메라를 통해서 앞에서 표시된 이 장면들을 사진으로 남길 수 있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이렇게 동영상이 촬영하면 나타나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게 동영상 촬영 중에 사진을 촬영하는 도구입니다. 이것을 터치하면 됩니다. 터치했습니다. 그러면 촬영되는 모습이 보였을 것입니다. 그러면은 갤러리로 돌아가서 현재 촬영된 그 사진을 한번 살펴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갤러리로 돌아왔습니다. 최근 항목에 돼 있고 아니면 전체를 보려면은 이렇게 보시면 되죠. 전체를 보려면은 카메라를 보시면 되죠. 이제 카메라로 촬영하는 것이니까 카메라는 바로 여기에 이런 폴더가 있습니다. 이것을 터치하면 됩니다. 자, 터치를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은 바로 촬영된 조금 전에 보셨던 모습이 이런 모습이 바로 나타나고 있죠. 이것을 터치하면 됩니다. 자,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조금 전에 동영상을 촬영하면서 보았던 그 모습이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두 번 촬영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앞에 촬영한 것도 보죠. 이런 모습을 촬영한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해서 동영상을 촬영하면서 동시에 같은 장면을 같은 카메라로 사진으로 촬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촬영했을 때 사진의 해상도는 어떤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위로 이 사진을 위로 끌어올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끌어올리면 그 아래쪽에 사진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진에 대한 정보가 아래쪽에 이렇게 나타나고 있죠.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진을 촬영한 날짜, 그리고 사진을 촬영한 카메라와 그 해상도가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해상도가 얼마입니까? 여기 보시면은 이천백육십 곱하기 삼팔사공, 삼팔사공, 즉 픽셀입니다. 픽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픽셀입니다. 가로가 이천백육십 픽셀에 세로가 삼천팔백사십, 한 칠백만 화소가 되는 그런 상태의 사진이 촬영된 것입니다. 동영상 촬영 중에 촬영한 사진도 카메라로 촬영하듯 그 해상도는 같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동영상을 촬영하면서 바로 사진도 촬영하는 그러한 기능들이 스마트폰 카메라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활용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